이제 준동사의 확실한 성질을 배우는 거야. 동사적 성질. 거기가 별표입니다. 알겠죠? 거기다 별표 오십 개. 자, 동명사라는 것은 준동사기 때문에 뭐가 있다? 주어가 있다. 뭐가 있어요? 주어가 있다. 자, 또 뭐가 있다? 시제가 있다. 또 뭐가 있다? 태가 있다. 알겠습니까? 네 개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주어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책에 보니까 의미상 주어 동그라미. 자, 의미상 주어라는 건 뭐다? 해석상 주어라는 거야. 뭐라고요? 해석상 주어다. 첫 번째 문장 보니까 Do you mind closing the window? 그랬어요. 자, 동사는 mind도 동사고 closing도 동사지요. 당신 괜찮아요? 누가 괜찮아요? you야. mind의 주인은 누구다? You. 자, closing 하는 것은 누가 주인이다? you야. 주인이 같다 틀리다? 같다. <clears throat> 이렇게 주어와 자, 동명사의 주인이 같을 때는 두 번 쓸 필요가 없다. 중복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러겠죠? 음, 그래서 생략한다는 거죠. 앞에다가 자, you를 쓰지 않아요. 그 다음에 fishing in the lake. 이 호수에서 고기를 잡는 것은 is forbidden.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금지된 걸 더 하고 싶죠? 항상 그러잖아. 그래 안 그래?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 그럼 꼭 들어가야 되지. 이 개길로 다니지 마세요. 이렇게 딱 쳐놓으면 우리는 가고 싶습니다. 왜? 좀 더 빠르니까. 그겠지? 그러니까 편말에 잘못 세웠어. 이 길로 계속 가시오. 그렇게 놓고 있다가 덫을 놔야 돼요. <laughs> 그래서 계속 가시 꽉 발표해야지만 뭔가를 알 수 있잖아. 그러니 안 그러니? 음. 그래서 자, 이렇게 누구나 여러분 책에 있죠. 자, 의미상 주어가 뭐하고 같을 때? 일반인일 때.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세 번째, thank you for calling. 자, 문맥상 누군지 알 수 있을 때. 이럴 때는 굳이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주어와 같을 때, 자, 뭐다? 일반인일 때, 뭐다? 문맥상 알 수 있을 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근데, 자, 마지막 문장 보니까 의미상 주어가 나왔죠? 음, 그래서 여러분 포인트였습니다. Do you mind? 괜찮습니까? 어떻게? My closing the window. 누가 창문을 여는 게 괜찮습니까? 자, mind는 누가 마인드 하는 거야? 여가, 너가 마인드 하는 거죠? 근데 창문 여는 건 누가 여는 거야? 내가 여는 거야. 주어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다를 때는 써준다, 안 써준다? 써준다. 이게 해석상 주어, 의미상 주어라고 하죠. to부정사에서는 뭘 배웠다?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를 쓴다. 뭘 써요? for. 또 성격이 나쁜 놈은 of를 쓴다. 기억하지? 음, 오케이. 자, 그래서 동명사는 뭘 씁니까? 소유격을 씁니다. 무슨 격? 소유격. 별표.
자, 가장 기본적으로 소유격을 쓰고요. 여기다가 me라는 목적격을 쓰는 경우도 있다, 없다? 있다. 그 밑에도 별표. 근데 대부분 뭘 쓴다? 소유격을 쓴다고 알고 계십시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나 of를 썼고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뭘 쓴다? 소유격 아니면 무슨 격? 목적격을 쓰는데 주되게 뭘 쓴다? 소유격을 쓴다. 그럼 여기다가 은는 이 가를 붙이는 거야. 당신 괜찮아요? 내가 closing the window. 창문을 닫아도 괜찮습니까? 라는 문장이죠. 이해되셨지? 음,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의미상 주어가 됐네요. 다른 건 보지도 마세요. 오른쪽에 보니까 동명사의 시제가 있네요. 자, 시제라는 것은 뭐다? 시간의 흐름이다. 따라해. 시간의 흐름이다. 그러면 시간은 뭐가 있다? 현재와 과거와 미래가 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 뭐만 생각하면 돼? 현재와 과거와 미래. 별거 없죠? 그럼 보는 거야. 자, practice도 동사고 speaking도 뭐야? 동사야. 근데 자, 우리가 목적어니까 ing를 붙여놓은 것 뿐이야. 그죠? 그가 연습했어. 뭘? 영어를 말하는 것을. 자, 연습하는 거하고 말하는 게 시점이 같아. 그러니까 뭘 썼어? 그냥 ing만 썼어. to부정사는 같으면 그냥 to부정사에다 동사의 원형을 썼죠? 그런데 그 밑에 보니까 나는 부끄러워. 자, 뭐 요것처럼 살고 싶어 나도. 그지? 막 돈을 뿌리면서 이렇게 살고 싶니? 그렇게 살지 마. 나쁜 거야. 알겠니? 돈 있으면 나를 줘. <laughs> 알겠지? 왜 뿌리니? 돈 뿌리는 건 죄다 아니다? 죄다. 그래서 옥상에서 막 출근하는데 막 돈을 쫙 뿌렸잖아요. 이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알겠습니까? 뿌리고 싶으면 조용히 선생님한테 전화 걸어. 알겠지? 선생님 가져가세요. <laughs> 알겠니? 나 돈 뿌리고 싶어요. 알겠지? 거기다 써놔 빨리. 선생님 주자. 빨리! 거기다 써. 돈 뿌리지 말고 선생님 주자. 알겠니? 그래서 I ashamed. 나는 부끄럽습니다. Having spent all the money on it. 자, 그것에 돈을 쓴 거에 대해서 어떻다? 부끄럽다. 여기 봐봐. 내가 부끄러워한 것은 지금이야. 과거지요. 돈을 쓴 것은 언제 썼어? 부끄러워하기 이전에 썼지. 시제가 같아 틀려? 시제가 더 어떻게? 앞선다 이거지. 앞서니까 뭘 쓴다? 완료 부정사를 쓰는 거야. to부정사에서는 to have 피피를 썼죠. 알겠어요? 음. 자, to부정사도 단순 부정사가 있었고 뭐가 있었다? 완료 부정사가 있었던 것처럼 동명사도 무슨 동명사? 단순형 동명사. 이걸 뭐라고 한다? 완료 동명사. 아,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have, have 피피가 나와서 이게 ing가 붙은 게 뭐다? 해석할 때는 그냥 잊어버리는데 이론적으로 알고 계시라고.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단순 동명사에다 동그라미, 완료 동명사에다가 동그라미 치셔야 되겠다.
자, 이건 이해입니다. 시험에 나온다는 거 아닙니다. 이해. 자, 넘어가서.
쌤, 쌤.
네.
그러면 그 단순 동명- 동명사에서 그 앞에가 현재면 뒤에가 뭐 그
음. 오케이, 맞아요. 앞에가 현재일 때는, 현재일 때는, 어, 현재나 미래를 나타내요.
미래도 돼요.
네, 미래도 해석할 때 그래요. to부정사도 그래요. 현재일 때는 현재 시점이나 미래 시점을 나타낼 때 단순 동명, 단순 부정사를 쓰고 동명사 똑같아. 근데 자, 뒤에가 완료 동명사를 썼다. 그럼 이것은 항상 앞에 시제보다 어쩌다? 더 앞선다라고 생각하면 돼. 대과거다. 이해돼? 음, 안 되면 다시 이따 끝나고 나서 물어보세요. 자, 넘어가니까 동명사에 태가 있다. 보셨어요?
네.
자, to부정사에서 우리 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죠? 음. 자, to 부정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to be pp 나왔어요. 뭐라고요? to be pp. 아니면 to have been 피피가 나왔지? 예. 단순형, 자, 단순 수동태, 단순 아, 완료 수동태. 자, 그래서 동명사도 마찬가지야. 태를 보니까 I don't like. 나는 싫어합니다. 자, 그가 being treated like that. 그것처럼 취급받는 게 싫다. 자, 그가 자, 원래 be treated죠. 그래, 안 그래? 근데 뭐야? like가 뭐야? 동사야. 이게 목적어야. 뭐라고요? 목적어. 그러니까 be treated가 아니라 뭐야? being treated지? 그지, 진영아? 그러니? 음, 그런데 누가 취급받는 거야? 그가 취급받아. 그러니까 he는 뭐야? 의미상 주어죠. 뭐라고요? 의미상 주어에서. Stand up. 진영이. 뒤에서 약간 서 있어. 자, 나는 싫어합니다. 그가 취급받는 걸. 뭐처럼? Like that. 이것처럼. 돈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알겠니? 뭐야? 이렇게 막 해갖고 죽여버리겠어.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내가 십조가 있으면 이러겠어? 안 그러겠어? 안 그러겠죠. 그냥 가시죠. 그럼 뭘로 가야 돼, 우리는? 십조가 있으면. 변호사한테 기다리세요. 그래 놓고 어떻게 병원 가지? 병원 가서 뭐해? 일단 환자복으로 갈아입어야지. 그럼 마스크 쓰고, 그죠? 휠체어 타고 가면서 이렇게 가잖아. 그래, 안 그래? 아팠습니다. 그죠? 우리는 뭐 국회의원 아들은 다 병신이야. 그렇지? 다 군대 안 가잖아. 그죠? 이번에 또 보셨잖아요? 국무총리 나오면서 아들은 어디? 축구 차다가 다쳤대요. 인대가 늘어났대요. 그죠? 우리는 축구 차도 왜 다리가 멀쩡하니? <laughs> 그치? 우리는 축구 차도 다 맨날 다리 멀쩡. 우리는 축구 차도 다리 부러지라도 어떻게 나무로 묶고 찬다. 그지? 그러지 안 그러니? 나는 공 차도 넘어지면 쫙 다 갈아요. 군대 가요?
근데 우리 정치를 하신 분들 애기들은 어떻게? 무조건 뭐 축구 차다가 다리 다 병신돼요. 그죠? 음, 다, 다 병신된데 돈은 지네가 다 벌어요. 알겠죠? 우리는 병신왕국입니다. 뭐라고요? 병신왕국. 자신있게 말합니다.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지? 담배를 끊어야 되겠습니다. 세금 내기 싫습니다. 알겠어요? 갑자기 생각이 팍 드네. 그죠? 우리 아버지가 칠십 년을, 어, 올해 이제 여든 살을 다가가는데, 올해 딱 되면서 담배를 끊으시더라고. 세금 내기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버지랑 같이 동참을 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설을 보내면서 같이 동참을 했어요. 오 일 계시다 갔어요. 오 일 동안 나도 안 피웠습니다. 아버지 가자마자 피웠습니다. 그래서 <laughs> 우리 아버지 지금도 끊으셨어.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죠. 내가 아버님보다 애국자입니다. 그죠? 나라를 위해서 기부하는 거야. 알겠니? 그 돈이 독도를 사수했으면 좋겠어요. 독도를 사수했으면 좋겠는데 안 되겠습니다. 하여튼 자 봐라. I don't like. 나는 싫어해요. 뭐? 이것처럼 취급받는 게 싫다. 그죠? 우리는 말할 권리가 있다 없다? 있다. 노세요. 변호사 쓸 권리가 있다 없다? 있다. 그렇지만 돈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것처럼 가는 거야. 알겠니? 돈 벌어라. 자, 왜 이렇게 나온지 알겠지? 음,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알아야 돼요. 자, I'm not sure. 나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가 테스트에 통과할 거라고는 확신이 없습니다. 여기 봐라. 자, of의 목적어로 passing이 나왔죠? <clears throat> 이 passing의 주인은 누구야? his야. 소유격이지. 이제 알겠니? 근데 그가 통과하는 거지. 그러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야. 근데 나는 싫어해. 그가 뭐? 취급받는 거야. 얘처럼 되고 싶겠니? 미쳤니? 알겠어요? 음, 그가 이렇게 취급받는 것을 싫어한다. 어. 얘네들은 또 얼마나 불쌍하니, 그지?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현실이다. 니네 선배들도 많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막 휘발유 붓고 막 죽고 그랬죠. 음. 그래서 세운 나라야. 팔십 년도에 노 무식이 대통령, 전 모시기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 독재했을 때 음, 선생님 나이 또래 이 사람들이 막 어떻게 휘발유 붓고 신나 뿌리고 불 붙여서 막 뛰어내리셨어요. 사람 죽을 때 제일 고통스럽게 죽는 게 뭔지 알지? 불에 붙어서 타는 죽는 고통이 제일 심하대요. 알겠지? 아니, 그거 나왔어. 죽음의 제일 공포스러운 죽음, 아픔의 고통, 화상 입어하고 죽는 고통이 가장 심하다는 거야. 그렇게 세운 나라가 우리나라야. 근데 맨날 우리는 배우죠. 역사책에서. 조선이 망한 이유는 밥그릇 싸움이다. 당파 전쟁이다. 그죠? 어, 고려가 망한 것도 다 밥그릇 싸움이다. 이런 걸 배우지. 근데 우리는 여전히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하고 있다. 그래서 왜 지금 현재 시대에 국회의원이 필요한지 모르겠어.
필요하니? 인터넷 시대인데. 그렇죠? 음, 손가락만 다 하면 되잖아. 선거를 꼭 나가서 해야 되니? 투표함 있어야 되니? 인터넷만 뽑으면 돼. 그지? 근데 우리나라는 정말 나라를 <laughs> 너무 사랑하시는가 봐. 그지? 음, 젊은 애들은 어떻게 다 놀러 가버려. 젊은 애들한테 기회를 준다면 바로 손가락 눌러버리겠죠. 그리고 놀러 가겠죠. 투표하고. 바로 결과 나올 건데. 음, 그러면 바꿔지겠죠. 어. 여러분한테 와서 뭐 시험을 없애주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왜 시험이 필요합니까? 이제 오늘 오바마가 말했습니다. 미국은 전문대까지 어떻게 학비를 면제해주겠다. 전문대만. 따라해. 전문 학비를 면제해주더라도, 그게 안 해? 학비를 면제해주더라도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전문대는 가지 말자. 알겠니? 공부해라. 알겠니? 어, 대통령이 누가 그래요? 뭐 국무총리가 전문대에서 육성을 해야 한다. 그러면 지 아들이나 보내라고 해요. 알겠죠? 지 아들은 하버드 유학 보내면서 우리 보고 왜 전문대 가라게 해? 말도 되지 않는 소리 하지 말라게 해요. 알겠니? 지 아들은 하버드 뭐 어떻게 동경대학교 유학 다 보내고 어릴 때부터 다 받고 뭐 어떻게 국적까지 어떻게 대한민국 안 하고 다리도 축구하다 다치셔가지고 그지? 군대도 안 가시면서 우리는 왜 축구하고 어떻게 다리 깁스하고 가라그니? 말도 안 되지? 응. 그리고 지네 새끼들은 전문대 안 보내면서 우리는 왜 보내니? 지네는 과외 다 하죠? 그러니 안 그러니? 비싼 과외는 지네가 더해. 알겠니? 어디 살아? 그 새끼들 다 도곡동에 살아. 알겠니? 누가 집값 올려? 걔네들이 올려. 다운 계약은 누가 하니? 십육억 속였더라. 이번에 국회의원, 국, 국무총리 한다는 사람이. 알겠니? 이게 현실이다. 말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어. 신문에 나온 내용이야. 아직 검찰에서 조사는 안 했지만 모르겠어요. 그게 현실이라면 국무총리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또 했어. 뭐라고? 기자들 모아놓고 그랬대요. 뭐라고? 내 거 쓰지 마라. <laughs> 그러겠지? 죽여버리겠단 말 안 했어. 내 거 쓰지 마라. 어. 이러면 되니 안 되니? 어. 우리는 막 기사거리 좀 써주세요. <laughs> 그럽니다. 저것 좀 페이스북에 올려주세요. 미안합니다. 막 이러는데. 아이씨, 정말 짜증나는 세상이죠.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세요. 알겠습니까? 시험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주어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주어. 시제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시제. 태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음. 나는 정보부에 끌려갈지도 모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정치인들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내가 지켜봅니다. <laughs> 다음날 미안합니다. 수업에 웃기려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요. 먹고 살아야 돼요. 막 <laughs> 죄송합니다. 이럴 줄 알았지. 그럽니다. 알겠어? 내가 미쳤습니까? 가서 다시 할 겁니다. 알겠지? 자, 자, 그런데 자, 예외가 있는 문장이 있다. 선생님도 이걸 몰랐습니다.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까지 이 문장을 보는데 항상 동사는 주어가 있고 시제가 있고 뭐가 있어야 된다? 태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라는 문장인데 need, want, require는요. 봐봐. 동명사 중에서도 태가 없는 애들이 있어. 어떤 애들이냐면 using the method 하면은 이 방법을 사용하다. 그래서 using이 명사가 돼서 주어나 목적어가 되겠지만 다시 동사적인 성질이 있어서 method를 끌고 오는 거야. 이해되죠? 됐죠? 이게 기본적인데 the using of this method 하면 이런 방법에 대한 사용 이렇게 갔어요. ing가 동명사인데 뒤에 어떻게 동사적인 성질이 없이 무슨 성질만 가지고 있다? 명사적인 성질만 가지고 있다. 자, 이걸 이해하시고 보세요. need, want, require는 태가 있어야 되는데 수동태 전환이 안 돼. 이런 동사는. 알겠어요? 태가 있다 없다? 없다. 주어와 시제는 있는데 불구하고 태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집은 this house need 필요합니다. paint 칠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ing로 썼는데 뭐야? 능동이 아니고 뭐다? 수동이야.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쓰면 틀려. 아, 이렇게 쓰, 쓰면 봐봐. 아니다. This house need to be painted. 뭘로 썼어요? to 부정사로 썼죠? 이럴 때는 뭐야? 수동형이 됐죠? 그죠? 수동형이 됐어. 그런데 동명사로 쓸 때는 to being painted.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태가 없기 때문에. 따라해. need, want, require. 이해됐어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배웠을 때 이렇게만 배웠어요. need, want, require는 여기가 사물 주어다. 그러면 수동일 때는 ing다. 이렇게 배웠어요. 뭔지도 모르고. 알겠지? 태가 있다, 없다? 없다. 여기 여러분 책에는 없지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그래서 동명사에 태에다가 별표. 그리고 옆에다가 need, want, require를 쓰시기 바랍니다.